지극히 주관적인 킬링포인트 이번 주 top five 오 위는 우리의 넘버원 손승락 선수의 완벽한 세이브로 시작합니다. 지난 유월 십구일 케이티와의 원정 경기 넘버원 손승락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헛스윙으로 삼진을 잡아냅니다. 든든한 우리의 마무리 손승락 선수. 역시나 이번에도 스트라이크! 멋지게 삼자 범퇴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경기는 구 대 칠로 승리를 거머쥐었는데요. 이날 또 하나의 기록이 세워졌죠. 손승락 선수 구 년 연속 십 세이브 달성! 역시 우리의 손승락 선수 언제나 락! 우리의 뒷문을 잠궈주세요. 사 위는요, 기묘한 평행이론이랄까요? 바로 전준우 선수와 앤디 번즈 선수가 주인공입니다. 전준우 선수가 멀리 날아가는 홈런을 치면 곧바로 더 멀리 날아가는 앤디 번즈 선수의 홈런! 마음이 뻥 뚫리는 홈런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우리 앤디 번즈 선수 여권 아직 안 뺏었나요? 이에 질세라 또다시 홈런! 홈런을 터뜨리는 전준우 선수. 멀티 홈런이라니 어디 또 도전해볼 테면 해보라는 걸까요? 여유롭게 베이스를 지나서 미소를 짓는 전준우 선수. 롯데자이언츠 팀원들이 모두 정말 기쁘게 축하를 해줍니다. 설마 이번에도 버, 번즈 선수가? 네, 해냈습니다. 전준우 선수와 번즈 선수의 너와 나의 홈런 고리! 두 선수 다 정말 대단합니다. 전준우 선수가 치면 앤디 번즈 선수도 친다! 평행 홈런 이론! 앞으로도 계속해서 부탁해요.
삼 위는 능력 있고 자상하고 정말 모든 걸 다 가진 남자 이병규 선수가 주인공입니다. 유월 이십일일 케이티 위즈와의 경기, 이병규 선수의 시즌 팔 호 홈런이 나왔습니다. 육 회 초 동점을 만든 소중한 투런포. 역시 기회를 놓치지 않는 롯데자이언츠의 비밀병기입니다. 그런데 이병규 선수, 이렇게 야구만 잘하는 게 아니라는데요. 무뚝뚝한 표정 속에 숨겨진 반전 매력, 과연 뭘까요? 바로 따뜻한 마음씨. 알고 보면 정말 다정다감한 남자라는데요. 경기 전 훈련할 때 늘 다른 선수들을 지켜보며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응원과 격려도 아끼지 않습니다. 오늘은 번트 연습하는 나경민 선수에게 일일 멘토가 되어주는데요. 이게 아니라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마치 아기새를 가르치는 어미새처럼 다정하고 자상합니다. 여러분, 다정다감의 대명사 이병규 선수 계속해서 많이 응원해주세요.
사구 툭 갖다 댄 타구가 일, 이루간을 열었습니다.
이 위는 성장통을 겪는 김원중 선수의 성장기입니다.
박경수의 안타.
케이티 위즈와의 경기, 계속해서 상대에게 기회를 내주게 된 김원중 선수.
일 구 타격 삼 유간을 열었습니다. 빠진 안타. 투볼 투 스트라이크. 팔 구 왼쪽으로 황재균 그랜드 슬램!
넘어갔어요. 홈런까지 내주며 고개를 떨구고 마는데요.
드디어 김원중의 실투를 놓쳤던 상황도 있, 어, 있었던 황재균인데 예.
아쉬움을 뒤로하고 마운드에서 내려옵니다.
결국 이번만큼은 놓치지 않는군요. 저희는 잠시 뒤에 돌아와서 중계방송 이어드리겠습니다. 수원입니다.
마운드에서 내려온 뒤 더그아웃 한쪽 편에서 홀로 힘들어하는 김원중 선수의 모습이 보입니다.
김원중 선수가 투수 입장에서는 가장 체계라던 김원중이었고
늘 잘할 수는 없겠지만 오늘의 결과가 특히나 더 뼈아프게 다가왔던 걸까요?
아, 이럴 때는 야구를 하면서 가장 힘든 상황이지 않을까요?
그렇죠.
예.
속상해하는 모습을 본 이대호 선수가 김원중 선수에게 담담하게 조언과 격려를 해줍니다. 성장통을 겪고 있는 김원중 선수, 분명 잘 헤쳐나가리라 생각합니다. 우리의 든든한 선발 투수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더 믿고 힘차게 응원해주세요.
대망의 일 위는요, 바로 황진수 선수가 그 주인공입니다. 유월 십구일 케이티 위즈를 상대로 자신의 시즌 첫 홈런을 시원하게 날려버리는 황진수 선수. 베이스를 도는 것도 정말 힘차네요. 황진수 선수의 시즌 첫 홈런이 칠 대 칠에서 역전을 알리는 결승타가 됐죠. 롯데자이언츠 다른 팀원들도 정말 누구보다 기뻐하며 황진수 선수의 첫 홈런을 축하해주는데요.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이날 황진수 선수의 홈런 기운 덕분일까요?
오른쪽으로
구 대 칠로 승리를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넘어갔어요.
황진수!
많은 팀원 중에서도 특히 황진수 선수를 더욱더
아, 오른쪽도 왼쪽도 같이 양타를 하는 황진수 선수인데요.
예.
축하해주고 기뻐한 선수가 있다는데요.
왼쪽이 훨씬 더, 더 힘이 있게 타격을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선수가 만들어냈습니다.
바로 우리의 캡틴 이대호 선수!
예. 오늘 예.
이대호 선수의 기쁨의 표효가 눈에 띕니다.
오늘 예.
캡틴을 일으키는 멋진 홈런, 앞으로도 많이 많이 쳐주세요.
황진수의 다시 앞서 나가는 솔로 홈런. 개인 통산 두 번째 홈런이었습니다.
그럼 킬링포인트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정말 값어치가 있는 홈런을 만들어낸.
예.